네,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빈 에스테틱 강남본점의 이현숙입니다. 오늘은 서서 하는 관리 기법과 체중을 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많은 영상을 지금 올리면서 서서 하는 동작들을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이 동작을 보면서 예를 들어서 데콜테 관리를 하더라도 앉아서 하는 기법과 서서 하는 기법이 차이가 뭔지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하셨었어요. 그래서 이 서서 하는 방법을 왜 제가 하고 있는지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예전에는 데콜테 관리라든지 앉아서 하는 관리 기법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런 방법을 가지고 하다 보니 제 어깨라든지 목에 텐션이라든지 과부하가 많이 걸렸었고, 어쩔 수 없이 앉아서 하다 보면 손목이라든지 어깨에 힘을 많이 쓰는 동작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작이 대체로 잘 나오지도 않았고, 그리고 고객님들 만족도는 좀 떨어지는 것 같고, 그런데도 저는 불편함이 계속되었었어요. 그래서 이 방법을 어떻게 바꿔야 제대로 테크닉을 하고 또 내가 좀 수월하게 그리고 좀 편하게 관리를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제가 많은 공부를 하고 다녔지만 이런 서서 하는 기법들 혹은 체중을 실어야 된다라는 말씀은 하셨지만 체중을 정확하게 어떻게 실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분들이 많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제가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었고, 제가 이런 답을 서서히 찾기 시작한 게 제가 스스로 운동을 하면서 운동하는 기법을 통해서 체중을 실는 방법, 그리고 몸을 움직이는 방법, 몸을 움직이면서 어떻게 해야 내 몸의 근육을 움직이면서 힘을 제대로 전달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되는지를 제가 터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운동은 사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원장님은 어떻게 몸을 그렇게 잘 유지를 하세요? 몸을 어떻게 하셨길래, 원장님은 운동을 얼마나 열심히 하셨길래 이런 몸을 유지를 하실 수 있을까요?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운동을 한 지가 20대부터 20대 초반이죠. 30년간 생활 운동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해야만이 제가 정신적인 부분이라든지 건강도 유지하면서 내가 무언가를 할 때도 항상 체력을 유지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더더욱 제가 이 에스테틱에 뛰어들면서 더더욱 그런 생각들을 많이 키웠던 것 같습니다. 제가 운동을 좋아하긴 하지만 이 운동을 지속적으로 해야만이 이 일도 좀 재미나게 행복하게 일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들었었어요.
그래서 운동도 꾸준히 하면서 몸에 대한 관심사도 많아졌기 때문에 제가 필라테스 강사 자격증까지 취득을 하면서 내 몸이 움직이는 방법, 몸이 움직이면서 힘을 전달하는 방법, 그런 방법들을 굉장히 좀 공부를 많이 하고, 그 공부를 그냥 공부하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하고 있는 테크닉이라든지 이런 관리하는 기법들을 어떻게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을까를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이제 여러 가지 필라테스뿐만 아니라 그런 어떤 운동에 대한 공부, 그리고 우리 테크닉에 대한 공부, 근육에 대한 공부, 이런 걸 해봤을 때 실제적으로 우리가 우리 업에 좀 적절하게 적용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정확하게 전달해 주시는 분들은 없으셨어요. 사실 우리 에스테티션들을 위한 테크닉, 에스테티션들을 위한 이론적인 거를 접목해서 하는 방법들이 흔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 방법을 제가 편하고 제가 좀 쉽게 이 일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방법들을 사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몸을 다치지 않고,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이 건강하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알았기 때문에 이 방법대로 관리도 하다 보니까 이 관리 기법들이 고객님들한테 전달됐을 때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었고요. 그 만족도로 인해서 저의 프라이드라든지 저의 어떤 가치라든지 이런 것들은 더더욱 높아졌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원장님들께서도 제가 그냥 서서 하는 테크닉이겠지라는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 테크닉이 그냥 서서 하는 테크닉의 한 종류가 아니라 체중을 정확하게 실어서 내 손가락 힘, 손목의 힘, 어깨의 힘이 아닌 체중을 제대로 실을 수 있는 방법들을 조금 제대로 익히시게 되면 원장님들이 항상 아파서 목이 아프다, 어깨 아프다, 허리 아프다 이런 증상들을 줄이실 수도 있고요. 그래야만이 샵에서 운용을 하실 때도 굉장히 좀 활달하고 활기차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체중을 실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도 보여드리고 제가 움직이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